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갑수TV 방송 강의에서는 조선 역사에 대해서 잘못된 통념들을 다시 생각해보고 고치는 좀 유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조선 역사에 대해서 심하게 왜곡된 그 가치 또는 왜곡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유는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하지만 그 조선 역사를 집요하게 왜곡 조작해서 새롭게 쓴 조선 총독부 어용학자들의 역사를 배워왔기 때문이고, 최근 들어서 조선왕조실록과 승정원 일기와 같은 정통 1차 사료가 공개되고 그걸 가지고 연구를 하게 됨으로써 그 조선 역사에 대한 그 바른 인식이 확장돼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부터는 몇 가지, 한 8가지 정도. 자, 여러분 사농공상도 이 선비와 농부와 공인과 상인을 4단계로 나누는 신분 계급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실제로 사농공상도 조선왕조실록에 한 20여 차례 나오는데, 원래 이 사농공상이란 말은 사민이라고 해서 이 백성 또는 국가를 구성하는 네 요소를 얘기하는 겁니다. 실제로 예기는 정통 유학의 책인데, 이 예기를 좀 흉내낸 대례기라는 이 저자 불명의 책이 있어요. 그 다음 여러분들 논어 아시죠? 논어는 정통 유학의 책인데 공자가어라는 책이 있습니다. 그런데 공자가어도 이게 지은이가 누군지 출처 불명인데, 그 공자가어 같은 말, 책, 그리고 대례기 같은 책을 보면 이런 황당한 속설들이 많이 있고, 그런 거 위주로 조선 역사를 일본인들이 꾸몄던 겁니다.